기존 가맹점을 위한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페이그라 소개입니다. 월 관리비 없이 간편하게 결제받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월 사용료 없는 최신형 토스 단말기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키오스크, 애플페이, 간편결제까지 지원하며 팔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프론트 플러스 영수증 프린터 세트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간편하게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애플페이 가능한 KIS 일사이일 유선카드 단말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비대면 결제는 물론 배달 연동까지 완벽 지원합니다. 신규 법인 사업자에게도 훌륭한 선택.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문화비 소득공제 혜택. 무선카드 단말기로 간편하게 결제하세요. 페이히어 터미널로 지역화폐와 신용카드 결제를 한 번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큐포스페이 무선카드 단말기로 간편하게 카드 결제하세요. 통신비, 관리비 걱정 없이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큐포스페이로 스마트한 결제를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기존 카드 가맹점이라면 통신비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만나보세요. 간편한 카드 결제는 물론 오만 사천팔백 원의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